좋은 점?
아,
어, 근데 여기 봐야 되나요?
아 상관없어요.
잠깐만요. 아, 그래요?
아, 땅만 안 보면 돼요.
좋은 점은, 아, 그래요? 아, 이렇게 버벅대면 안 되는데.
괜찮아, 괜찮아요.
잠깐만요.
편하게.
사람 공부를 많이 해서 좋은 것 같아요.
사람?
사람 공부.
아,
그러니까 사람을 겪어보고, 어, 사람을 생각하는 방식이나 그런 걸 많이 공부해서 좋았던 것 같아요. 사람들 보는 눈이 좀 예전보다 많이 따뜻해진 것 같아요. 네.
어,
예전에는 밖에서는 분별이 되게 심했거든요. 그냥 좋은 부분을 찾는 방법 그런 덥네요. 덥네요. 그냥 좀 갑갑하면 와보면 알 것 같아요. 왜냐면 와서 얻는 부분은 사람마다 다 다르니까 와보면 안다.
어.
오세요. 백출은 좋다.
좋다?
네, 좋다.
그냥 좋다.
그냥 좋다.
질문은 여기서 그럼 끝내고 혹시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네, 네. 땀나네요. 아, 진짜 제가 이런 거, 이게 땀나네요. 어, 그만 찍어요.
<laughs> 알겠어요.